야, 자, 바쁘지 요즘에?
아, 너무 바쁘지. 애 키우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야, 진짜.
그지?
어.
지금 셋째까지 있나?
셋째는 무슨 얘 하나야.
아, 하나? 아, 헷갈렸다.
<laughs> 누구랑 헷갈리는 거야?
<laughs> 헷갈렸다, 미진이랑. 헷갈렸지.
걔 얘기가 왜 나와?
어? 아, 미진이 그 새쌍둥이 낳았잖아.
새 쌍둥이 낳았어?
어.
새 쌍둥이를 낳았어?
하, 몰라. 맨날 나 저 인스타 스토리 훔쳐보고 그래, 아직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
너 걔 엄청 좋아했잖아.
에이씨, 옛날 얘기지. 바쁘지, 요즘에?
엄청 바쁘지. 요즘은 도현이가 또 반장 됐어.
어.
학교에서 인기가 그렇게 많아, 애들한테.
그래?
근데 반장이니까 내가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 그래가지고 학교 왔다 갔다 하고 학부모 대표도 하고 바빠 죽겠어.
야, 근데 너 진짜 늙었다, 이제.
뭐?
주름 봐, 주름. 자글자글 하잖아, 지금.
화나게 하지 마라, 진짜.
그지?
응.
그 도현아, 너 누구 닮아서 이렇게 잘생긴 거야?
네?
야, 나 닮았지?
엄마.
거짓말을 벌써 어릴 때부터 그렇게 하냐. 아빠 닮았다고 해야지. 야, 도현이 잘생겼다, 야. 아이돌 해도 되겠는데? 어? 도현아, 너 아이돌 누구 좋아해?
네. 홍 박사님을 아세요?
홍박사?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랬지, 엄마가 진짜.
왜? 어, 홍박사 뭐 좋아할 수도 있지 뭐.
아우, 나 저 싫어.
어?
이상해.
엄마, 할말이없네.
아, 귀여워.
진짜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진짜.
왜? 재밌잖아.
재밌게 뭐가 재밌어, 저게.
아, 아니 근데 홍 박사가 진짜 인기가 많나 보다.
아, 난리야, 난리.
그치?
내가 몇 번 듣는지 몰라, 저거 진짜. 하루 왼종일 저거 하고 있어, 진짜.
아, 너무 뭐라 그러지 마. 우리도 어릴 때 봐봐. 나 중학교 때. 어? 그 맨날 그 책상 뒤로 밀어가지고 나 그 마루코 따라하고 했잖아.
어.
야인시대.
<laughs> 23년 전 거 지금도 아니야, 너는.
그래. <laughs> 그러니까 어릴 때 그 기억이 있다니까. 어?
뭐야? 형 왜 전화 안 받아?
어? 아니 저 폰 저기 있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알지?
아, 친구 안녕.
홍 박사님이다.
홍 박사 알아요?
네.
친구 홍 박사님을 아세요?
처음 봤지?
네.
홍 박사 알아요? 어휴, 홍 박사 학교에서 인기 많아?
네.
아, 많구나. 아유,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내 중학교 1학년 때 같은 반 친구.
아, 중학교 때 동창이시구나.
어.
아우. 근데 벌써 애기가 이렇게 컸네. 형도 결혼해야겠다, 빨리.
너나 해. 넙치 같은 새끼야.
<laughs> 저 그 선민이 형이랑 같이 유튜브 하고 있는, 아, 형 알면 나 알지 않을까? 그지, 그지, 그지?
알지, 알지.
하고 있는 개그맨 조훈이랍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네, 자, 저 혹시 뭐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영상으로?
예.
<laughs> 예. 우리 친구 몇 살이야?
10살이에요.
10살이야? 초등학교 그러면 3학년인가?
네.
우리 친구 여자친구 있어?
네.
여자친구 있어?
네.
그러면은 얼마나 됐어 여자친구랑?
한 이제 770일 넘었어요.
770일?
1학년 때부터 사귀었어요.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
네.
공부 잘해?
네, 지금만 몇만 몇천 몇천 몇만 몇천 몇백 몇십 몇 나누기 몇 도예요.
진짜로? 그런데 홍 박사님도 알아?
네.
<laughs>
야,
엄청 좋아요.
잘했어. 홍. 아유, 애기가 되게 또 가정교육을 잘 받았네요. <laughs> 되게 착하고, 어? 되게 밝네, 밝아.
야, 도현이 진짜.
운동 한번 할까 같이?
네.
어? 이 운동하면은 여자친구가 엄청 좋아할 텐데, 그치? <laughs> 그치? 어? 그쪽도 홍 박사님을 아세요?
네.
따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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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 헤.
이도윤! 엄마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랬지, 어? 그딴 거 하지 말라 그랬지, 어? 밖에 나오면 가만히 앉아있어.
아, 왜 그래?
괜찮아, 도현이. 도현이 이거 뭐 여기 와서 이렇게 시무룩하면 안 돼. 항상 웃어야 돼. 웃어볼까? 에휴, 귀여워. 에휴, 귀엽다. 왜 이렇게 피부가 좋아 지금?
가자. 가, 일어나.
어? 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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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앉았다가. 어?
아, 그냥 숙제도 해야 되고 바쁘니까 그냥 가자.
아니야, 오랜만에 왔는데 왜 갈라 그래? 너 저녁까지 시간 된다면서. 잠깐만 있다가. 어.
아.
시간 많이 나? 어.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아니, 왜 온다고 얘기를 안 해?
아니, 뭐, 우리 맨날 회의하니까.
아, 나 진짜.
왜?
너무 싫어, 나 진짜 솔직히 말하면은. 어?
왜?
요즘 학교에서도 난리야. 알아?
아니 뭐가?
어? 학교에서 애들이 하도 저 춤 추고 난리니까 저 춤 추지 말게 하라고 가정통신문까지 왔다니까 진짜.
진짜로?
어.
아, 그 뭐라고 가정통신문 가지고 난리냐? 그래?
뭐라고? 가사 봤어? 어? 가사 봤지?
가사 알지.
어? 가사가 저질이잖아 완전. 저거 내용 알고 하는 거야? 어? 애가 어리니까 아직 모르니까 하는 거지. 알기라도 해봐. 내가 진짜 저 노래 들을 때마다 화가 나 진짜.
아, 근데 그거보다는 애들이 그냥 비트가 신나고 춤이 신나고 하니까 따라하는 거지.
가사. 그니까 가사를 알면.
에이, 그래도 그 신나는데 애들 좀 놔두라.
야, 너도 이렇게 얘기하면 똑같은 거야, 너도.
나도 홍박사 싫어해.
싫어요?
어, 안 좋아해?
그렇지? 일 때문에 그냥 같이 하는 거지?
그지 뭐. 일이니까.
그래. 야, 너 진짜 내가 너 걱정해서 하는 얘기야. 너 일 때문에 그런 거지. 계속 그렇게 엮이고 막 그러지 마. 똥 옆에 있으면 똥 돼, 진짜.
조심해야지 뭐. 어.
어. 아유.
아니, 밥 뭐 먹을지 좀 생각해봐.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응.
배 아프다.
아유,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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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야, 가지 마.
어?
어디가?
화장실.
아니, 화장실 왜 가? 친구 계신데.
왜 가?
어?
좀 참아.
아니,
아니, 똥이 나오는데 어떡해.
아니 좀만 아니 좀만 이따가 얘기 좀
아, 있어봐.
아니,
같이 나 소개를 제대로 시켜줘.
아니, 아침에 뭐 잘못 먹었는데. 얘기 좀 하고 있어, 둘이.
그러니까 나 소개.
아니, 야, 야, 야.
아, 삼민이 형이랑 되게 또 이제 친하신가 봐요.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야, 이게 또 알게 되니까 너무 반갑네요. 반갑습니다.
응.
<laughs> 동이 사진 찍을까?
네.
하나, 둘, 셋. 찰칵. 이거 한번 봐볼래? 잘 나왔지? <laughs>
지워.
아, 왜? 학교에서 친구들한테 보여줄 거란 말이야.
보여주긴 뭘 보여줘. 너 선생님한테 진짜 이른다, 선생님. 어?
엄마 말 들어야 돼, 그치? 지울까? 나중에 또 찍을까? 어? <laughs>
그러면 춤춰주세요.
그건 <laughs> 조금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아저씨가 지금 이게 춤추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쳐주세요.
아이, 이게 지금 엄마가 홍 박사님을 싫어해. <laughs>
아, 쳐주세요.
같이 출까? 응. 자, 야 이거 알지 이거. 예. <laughs> 할말이없네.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후루룩 하나 둘 셋 넷.
이도윤!
할말이없네.
너 왜 그런 걸 추고 있어? 어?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어?
내가 하지 말자 그랬잖아. <laughs>
이도윤.
할 말이 없네. 지금 바빠가지고 이따가 전화하자. 이따가. 나 일 중이야, 일. 알겠어. 꿈이 뭐야? 꿈? 어? 꿈이 뭘까? 도현이 꿈이 뭐야?
홍 박사님처럼 유명한 사람이 되고 싶어.
이도윤.
유명한 사람이 되고 싶다고 얘기하면 돼. 알겠지? 앞으로는 엄마 앞에서.
나 화장실 갈래.
화장실, 도현이 화장실 가면 안 되는데. <laughs> 도현이 화장실 가면 안 되는데. 이게 사실 저도 막 이렇게 애기들한테 뭔가 이런 걸 전파하려고 한 거 아니지만 그냥 어른들 웃기려고 <laughs> 했는데 이게 아이들까지 따라해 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데
좋긴 뭐가 좋아해요? 아니,
아니 기분이
그쪽 아들이 따라한다고 생각해봐요. 기분이 좋아요?
근데 전 비혼주의라서 지금 결혼할 생각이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애기들이 아무 뜻도 모르고 그냥 이게 춤이나 이런 게 재밌어가지고 도현이는 그런 거 모르는 순수한 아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어른들은 야한 거에 재밌고 그리고 애기들은 저거 이 춤이 재밌어가지고 따라하고 일석이조. 뻥 먹고 알 먹고
재밌어요?
도랑치고.
재밌어요, 그게? 너무 저질이잖아요.
저 가사를 다 보셨어요? 사비 부분만 들으신 거 아니에요? 앞에 저 홍박사 이야기 다 들으면 좀 많이 <laughs> 어른들이 많이 웃고 따라하시고 막 재밌다고 옛날에 야한 개그 좋아하시던 분들이 아닌 사람도 있는데 그래도 도윤이가 행복한 걸 보니까 저는 기분이 좋아요. 선민이 형! 이게 도윤이 없어서 하는 얘기지만 솔직히 재밌으시잖아요. 재밌는데 지금
재미없거든요.
옛날에 철수랑 영희가 살았는데 둘이 남매예요. 근데 엄마가 영희만 너무 편애하는 거야. 어? 그런 나머지 젖도 영희한테만 주는 거예요. 그게 너무 마음에 안 들었던 우리 질투의 화신 철수가 엄마 잘 때 몰래 엄마 찌찌에다가 독을 발라놓은 거예요. 그랬더니 다음날 어떻게 되는 줄 아나요? 옆집 아저씨가 죽었어. <laughs> 정말 할 말이 없어요. <laughs> 이거 봐. 에? 아니 좀 재밌잖아요. 어? 아니 저 좀 웃었잖아요.
재미없거든요.
옆집 아저씨가 왜 죽었어요?
모르거든요.
왜 몰라?
<laughs> 몰라요.
지금 웃는 것 자체가 지금 어? 아주 야리꾸리한 생각을 한 것 같은데.
모르거든요.
<laughs> 아이 이거 도윤이가 봤어야 되는데 이거. 어? 엄마도 이렇게 홍박사 재밌어하는 걸. 이거 다 들어보면 재밌는데 너무 도윤이가 따라하는 건 뭐 제가 대신 사과를 드릴게요. 네. 앞으로 조금 이제 사람들한테 꿈과 희망이 되는 노래를 하면 되겠죠?
또 해요?
아니 또 해야지. 내가 직업이 가수인데 내야죠. 춤 다 출 줄 알죠? 솔직히 알잖아요.
몰라요.
오른손부터 말이 없네.
할, 말이, 없네.
웨이브 들어간 다음에 허리를 튕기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루룩. 하나, 둘, 셋, 넷. 할말이없네. 하. 잡고 1, 2, 3, 후루룩. 하나, 둘, 셋, 넷. 할말이없네. 할말이없네. 1, 2, 3, 4, 5, 6, 7, 후루룩.
1, 2, 3, 4 할말이없네. 하 잡고 1, 2, 3 후루룩 1, 2, 3, 4 할말이없네. 좋았어 좋았어. 하이파이 하이파이. 아유 우리 엄마 하이파이 하이파이브. 아유 좋았어.